자, 이제 도축장으로 보내, 이제 얘네들은. 자, 악어를 이제 섞으면은 롱, 롱다리 악어. 야, 이거 상품성 오진다, 그지? 당신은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지구라는 행성에서 훌륭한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당신의 임무는 동물을 돌보고 번식시키고 그들을 고향 행성에 다시 판매하는 것입니다. 이 기회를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예. 모든 것을 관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니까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버튼은 테이머로 이동합니다. 거기에 돈을 써서 목장에 새로운 동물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육종가로 이동하는 사육자 버튼, 거기에서 동물을 번식시킬 수 있습니다. 동물이 아기를 만든 후 이 버튼을 눌러 사육자로부터 아기를 얻습니다. 조련사에게서 잠금 해제한 한 동물을 구입하려면 이 버튼을 누르세요. 지금 하나 사자. 벌레를 살 수 있습니다. 벌레. 벌레 이십 원. 모든 통계가 비어있지 않으면 자면 건강을 회복합니다. 건강을 모두 잃으면 죽습니다. 번식을 위해서는 동물이 완전히 성장해야 합니다. 동물을 키울 때 각 부모의 가치는 자손의 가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가 가치가 높을수록 아이의 가치가 높아집니다. 완전하게 다 자랐어. 예. 자, 나타. 여기다 또 구입을 할 수 있어. 벌레. 나타. 사육자. 나, 안녕하세요. 나는 모든 은하계에서 최고의 동물 사육자입니다. 살아있으면 번식할 수 있습니다. 계속하다. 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새 동물을 수입하십시오. 자, 보내가지고 아기를 낳았는지 볼까요? 가져오기. 아, 이렇게 애기, 애기가 나왔어요. 벌레가. 테이머. 지구가 제공해야 하는 모든 최고의 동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 소. 당나귀. 치킨. 아, 나 이제 이런 것도 키울 수 있어. 잘 깨요, 일단. 이 일차. 어, 같이 삼, 삼십육 원. 얘 지금 놀아줘야 돼. 놀아줘. 가치가 올라가고 있죠? 와, 비싸죠? 봐봐, 얘네 벌레 미쳤어. 미친 벌레야. 소 다 자랐으니까 팔까? 팔고, 얘도 다 자랐으니까 팔고, 이번에는 당나귀도 하나 키워볼까? 아, 나 알 것 같아. 당나귀랑 막 소랑 합치고 막 이런 것 같아. 그지? 아기를 보낼게요. 아이를. 풀 컨디션으로 해놓고 섞어주자. 자, 됐죠? 풀 컨디션. 자, 시작하겠습니까? 어? 벌레말이에요, 벌레말. 치킨을 하나 갖고 오고, 이거 두 개를 한번 섞어볼까요? 오케이. 벌레나귀랑 치킨 갈까요? 오케이. 그냥 벌레가 없어졌는데? 벌레 부분이 아, 숨어있나? 열성으로? 그래서 또 나오면 또 벌레가 나올까? 이게 적용이 됐을까? 얘, 얘 섞고. 아! 다리 없는 말이 나왔어요. 다리 없는 말. 근데 가치가 구백이야. 발 없는 말이라서 천리 가겠네요. 이거를 하나 뚫어보자. 천 원에. 갈색 곰. 아까 소를 안 섞어봤거든? 소를 한번 다시 해보자. 소. 됐다. 그지? 곰하고 곰하고 소랑 섞어. 곰룩소, 곰룩소 됐네요. 얘랑 곰. 어? 닭의 몸이야 이거. 닭의 몸. 그지? 닭말곰이야. 다리는 곰이야. 세 개 다 나왔다. 근데 봐봐. 얘가 없어. 닭이. 그지? 닭의 몸이 아니야. 그럼 얘가 닭 유전자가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 숨어있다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지. 곰, 닭 다 있어. 얘는 계속 보존해놨다가 해야겠다. 그지? 이거 다 뚫어. 개구리 낳고 개구리다. 합쳐줘. 오! 초록 얼룩 개구리 저, 졌어. 야, 이거 나 초등학교 때 했으면 너무 재밌었겠는데. 그리고 이거 봐, 보면은 이게 젖소의 디엔에이가 있잖아. 근데 이게 젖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어. 이 젖이. 아, 이거 적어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지? 메인 융합체, <laughs> 메인 융합체. 이게 얘가 메인 융합체야. 지금 이 메인 융합체가 돼지가 아직 안 들어갔어요. 돼지를 데려오자, 그냥. 돼지를. 얘가 메인 융합체잖아. 일단 얘랑 합치고 유-, 메인 융합체랑 얘랑 합치자. 그럼 되지? 오케이. 근데 색깔, 돼지 색깔 잘 나왔죠? <laughs> 돼지 색깔 잘 나왔지? 곰구리랑 돼지를 섞을까? 얘를 팔자. 곰구리랑 아, 당나귀 색이 들어간 곰구리네. 곰 색깔인가? 저 후보 두 개랑 메인 융합체랑 섞을 거예요. 이제 침팝 실험실이지. 사실 제일 필요한 건 이거야. 테이머에서 하나가 또 있거든? 천 원에. 여우. 여우랑 섞자. 여우를 일단 낳고, 얘가 비싸니까 여우랑 섞은 거를 두 개 한번 만들어보자. 꼬리가 여우야, 그지? 꼬리가. 여우가 좀 세다? 또 가차도 뚫어보자. 말. 깨매귀. 어, 다 자랐다. 메인 융합체. 까마귀를 넣자. 까마귀랑 메인 융합체랑. 미쳤다, 이거. 기대된다. 가격으로 써놔야겠어. 최초 가격. 메인 융합체 일팔육공. 다른 사람들이 가치를 알아봐 주기 때문에. 다섯 살에 이천백사십 원인데 일팔육공이면 얘가 좋진 않아. 왜냐면 까마귀가 천육백 원이라서. 근데 어차피 돼지 있잖아. 그치? 아, 돼지 없어? 일팔사공, 일팔육공. <laughs> 메인이라고 할게요. 메인 일팔사공. 까마귀가 없어, 그지? 이거는 뒤에 있는 건 백이야. 이건 돼지가 없는 거야. 말 데려오고 얘를 메인 융합체로 해서 말을 넣자. 우와! 가격이 좀 낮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라야 돼. 그 다음 세대들이 얘네가, 그지? 얘는 이제 팔자. 메인 융합체 후손이 세 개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는 팔어. 레브레, 카피바라, 거위. 얘네를 섞어줘야지. 레브라도. 레브레랑 카피바라. 뭐야 이거? 똑같은데? 묻은 거 맞아 이거? 메인 융합체들이 이제 이 세대들이 다시 자라. 그럼 얘네랑 섞자. 거위. 근데 돼지랑 말하고 합치고 얘랑 얘랑 합치고 두 개 두 개에서 나중에 만나자. 이렇게 결승전? 근데 난 문제가 얘가 남아있나 없나를 모르겠네.
천사백팔십 거위? 자, 얘가 자랐거든요. 메인 혈통을 가지고 있는 돼지. 메인과 메인끼리, 황족끼리 드디어 만나는 거지. 원래는 결승전에서 만나려고 했는데 이, 이천이백 나왔어. 이천이백. 엠엠 이천이백. 다 했죠? 얘랑 얘랑 섞어볼까요? 말이랑? 나 이제 작명법 체계적으로 이제 잡았어. 봐봐. 얘는 말이잖아. 있는 것만 쓰는 거야. 있는 것만. 갖고 왔죠? 그러면은 얘는 이미 일 티어 졸업이지? 일 티어 졸업에 이천이백팔십 원에 있는 게 여덟 개 중에 말년양 일 티어 졸업했고 말년양. 그럼 딱 됐다. 그지? 아니야. 말년양. 이렇게 하자. 자, 정했어. 이제 체계적으로 했어. 체계적으로 했어. 를 좀 더 만들어 볼까? 얘랑 사슴이랑 가. 어, 안 나오는데? 사천이백사십. 얘 이제 잘한다. 이제 티어 말년양. 사슴하고 합치자. 얘가 비싸기 때문에 마련양 사슴. 어? 뭔가 사우루스 같이 되고 있어. 이, 여기서부터 이제 쇼타임이거든. 사슴을 한 번씩 붙여줄까? 얘가 비싸거든. 거말슴으로 가자. 거말슴. 좀 안정적으로. 봐봐, 이게 조, 이렇게, 어, 봐봐, 이렇게 나와. 이런 식으로 비싼 거 하나씩 다 섞어줍시다. 까곰슴에다가 제일 많은 연양레카랑 합치자. 나타, 까곰슴, 연양레카. 연양레카 까곰슴이야? 연양레카 까곰슴 같진 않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티어가 여섯 개 들어있다고? 정리 한번 이 티어 다 합치죠. 이거랑 이거랑 섞어서 합치죠. 이 티어로. 그죠? 연양, 레카, 까곰, 거말. 그죠? 여덟 개 하고 새로운 걸 하나 데려오자. 티투슴 사일사공. 이 티어 졸업했어. 삼 티어 하나 데리고 오죠. 개미핥기. 아, 드문 동물에서 제일 싼 거였어. 제일 비싼 애랑 섞자. 예, 거말슴하고. 거말슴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오히려 이거랑 이거랑 붙이면 좀 멋있을 것 같은데? 이걸 합쳐보자. 미적으로, 미적으로 멋있으니까.
오! 꼬리가 개미핥기 꼬리 된 것 같다? 말년양 혈슴. 삼 티어를 하나 더 데려오자. 늑대. 크, 늑대 좋다. 오! 아, 비싸 얘. 만 사천 원이야. 늑대 데려오면 엄청 비싸지겠다. 얘가 이제 내년에 오거든? 이 티어가? 티투 헬슴으로 가자. 어, 여기 있다. 컴, competitive 브렌, breeder. 이거 다 섞었다는 거거든, 그지? 그지? 품질 보증서. 아까 여기 떴거든, 오른쪽에 여기. 지금 이거 돈이 벌리긴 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안 벌리는 거지, 돈이? 먹이값으로 다 나가서인가? 다 자라면은 가격이 안 오르고 되자마자 빨리 팔고 계속 키워야 되는 것 같아. 이건 팔아. 팔아. 말년양 혈슴도 팔아. 그리고 여기서 늑대 사. 그리고 늑대를 낳다. 티투숨과 늑대 사이에 세 마리를 낳자. 어때? 구천이백이십 원. 그치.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가 유전자 조작하려다가 돈 벌어야 되니까 일단. 이거 늑대 비싸거든 지금 처먹는 게. 얘는 얼려놓자. 얼려놓는 게 맞는 것 같아. 목적은요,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이제 얘네도 이제 팔 수 있거든? 그럼 이제 돈이 막 들어와. 점점 연구가 상업적으로 되죠. 수달을 데려오자. 팔면은 수리비 나오잖아. 수리비로 봐봐. 삼, 삼오칠, 삼오칠 붙으면 더, 더 이득이거든? 수리해서 팔면. 이걸 팔고 수달을 데려와. 수달을 데려오고, 강 늑대가 <laughs> 비싸니까 늑다를 만들자. 늑다를. 아, 근데 경제적으로 할 거면 그냥 얘네들도 다 파는 게 맞아. 늑슴도 그냥 다 익으면 바로 팔아야 돼 원래. 늑슴 혈슴을 섞어서 늑혈슴을 만들긴 해야 되거든. 늑혈슴 만들고 두 개 빼자. 그러면은 아, 이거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지랄을 하느라 지금 진도가 너무 늦게 빠지잖아, 그지? 가치 없는 것끼리 계속 섞으니까. 근데 가치가 보면 육천 원밖에 안 돼. 늑다리를 두 마리 만들자 이거야. 아니, 세 마리를. 야, 얼마나 좋아. 이렇게 해서 돈 벌어야 되는데, 그치? 연구에 매진하느라. 얘네 다 자라면 팔고 새로운 거 또 사서 늘리자. 아니면 여기다 하나, 하나 판매용으로 하나 더 만들어. 그리고 땅 사서 슬롯 하나 또, 또 해.
티 투 늑혈슴? 인정 안 해줘. 그냥 쉽게 늑달 만들면 만 천 원이라고 인정해줘. 티 원 말년양 카카곰슴 <laughs> 아무리 백날 해도 안 돼. 이제 얘네가 이제 되거든요. 얘네 그냥 졸업시키려고. 연구는 하나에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치웁시다. 바로. 테이머로 하나 사. 악어. 어? 제일 비싼 거야. 악어 키울 때까지 돈이 부족해? 그럼 늑달 또 키워. 늑달로 채워 그냥. 판매용 늑달. 얼마나 좋아. 백날 천달 만들어. 늑달도 이렇게 다양한 게 있습니다. 머리가 수달인 늑달, 이런 늑달. 얘 그냥 늑달 고깃집이에요. 농원이야, 농원. 늑달 다 자라면 이제 출하하고. 얘네들 다음에 이제 어, 다 자라겠네요. 얘네들 풀고. 자, 이제 도축장으로 보내 이제 얘네들은. 자, 늑달은 새끼들이 있으니까 팔면 돼요 그냥. 그리고 이제 고부와 같이 악어. 악어를 이제 섞으면은 수달 필요 없죠? 수달 꺼져. 뭐라고 해야지? 늑악? 늑악? 늑어? 늑어? 세 마리 나와야 돼. 롱, 롱다리 악어. 야, 이거 상품성 오진다, 그지? 돈만 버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어. 영구고 뭐고. 아, 이렇게 섞으면은 오 턴 뒤에 만 오천 원씩 생기는 거야. 아, 연구비 지원을 못 받으니까 어쩔 수 없죠, 나는. <laughs> 아, 이거 귀엽다, 이거. 이거 귀엽다. 사실은 이거 뽑기 더 이상 여기 안 해도 되거든? 돈만 생각하면 바로 사 티어로 가도 돼. 돈을 잔뜩 벌고 하자. 전설적인 동물로 넘어가자. 십만 원 모아서. 어때? 뭐 연구야, 연구는. 정확하게 육십구 일차 정도부터 상업적으로 변했다. 처음에는 온갖 혼종을 <laughs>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변화 과정이에요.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겠죠? 아, 백날 이거 어? 낮은 것끼리 섞어봤자 아무도 안 알아줘.